아, 별들과 함께하는 아동 온마을학교에서 일하고 있고 희망교회 김은호라고 합니다. 아, 지난 십 년을 돌아봅니다. 아, 십 년 동안 어떻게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을까? 아, 생각을 하다 보면 아, 그곳에는 마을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참사를 겪고 나서 팽목항으로, 합동분향소로, 단원고등학교로 거기 갈 수 없었던 많은 마을 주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주민들은 뭔가에 기여하고 싶었고 음, 가족분들과 함께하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뭘 해야 할 줄을 몰랐고 뭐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각 마을에서 촛불을 들었고 함께 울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십 년이 지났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안산에서 또한 사일육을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었던 거는 마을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렇게 사일육 기억 마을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안산에서 사일육을 기억한다라면 마을에서 기억해야 한다. 사일육 가족분들이 살았던 그 삶의 터전에서 함께 지내야 한다. 함께 살아야 한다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일육 이후에 이전과 달라진 지역사회를 만드는 것도 또한 마을에서 만들어야 하고 마을에서 출발되어져야 한다라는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사일육 기억 마을, 마을 모임을 만들고 마을에서 또한 사일육을 기억하기 위한 일들과 행사들을 진행해왔습니다. 그리고 기적적으로 작년부터 구주기를 맞이하면서 안산시의 이십오 개 행정동 전체에서 꽃나눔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꽃나눔을 하기 시작하면서 바뀐 게 하나 있습니다. 사실 저는 안산 시민을 잘 믿지 못했습니다. 도리어 안산 시민들이 더 사일육을 회피하는 것 같고 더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아 속상한 마음이 컸습니다. 그런데 이십오 개 행정동에서 우리, 우리 마을에 노란꽃이 피었습니다 행사를 하다 보니 저의 생각이 잘못되었음을 알아차렸습니다. 아니었구나. 마을 주민들은 더 기억하고 있구나. 표현할 수 없고 표현할 줄 몰라서 그러는 거였구나. 안산 시민들은 늘 사월이 되면 사일육을 기억했고 함께 아파했고 또한 계속해서 기억할 것을 다짐하고 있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 마을에 노란꽃이 피었으면 행사를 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또한 십 년을 맞이하면서 또한 앞으로의 십 년을 또한 우리 안산 시민들과 함께 우리 마을에 노란꽃이 피었으면 행사를 통해서 다짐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입니다.
그렇게 진상규명이 이루어지고 책임자 처벌이 또한 안전한 사회가 건설되어지는 그날까지 안산 시민들은 사월이 되면 노란 꽃을 나누고 노란 꽃을 심고 노란 꽃을 피우면서 아마 그런 다짐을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올해 우리 마을에 노란 꽃이 피었습니다. 이 행사도 안산 이십오 개 행정동에서 진행되어질 때마다 그렇게 십 년 동안 기억해왔던 것들을 떠올리며 앞으로 십 년에 또한 기억을 다짐하는 그러한 행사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라며, 또 함께하는 우리 마을 대표님들, 마을 주체들에게 또한 감사하고 또한 깊이 가슴에 새기는 그런 사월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져봅니다. 마을이 먼저 하겠습니다. 마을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